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각 기력별로 여러분들의 바둑 실력을 업그레이드 시켜드리는 바둑 일 타 강사입니다. 오늘 이번 시간에도 한큐대국 구단전에서 포석부터 좋은 강의 내용으로 여러분들의 바둑 실력을 업그레이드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국을 시작합니다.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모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어, 상대분이 바로 들어오셨다가 몇 수 두다가 이제 퇴실하셔서 다시 한번 신청해 볼게요. 네, 지금 일본 분 한 분 들어오셨습니다. 네, 이분 왠지 받으실 것 같은데 잘 한번 더 볼게요.
대국을 시작합니다.
네, 제가 흑을 잡았고 상대분은 일본의 구단입니다. 아, 상대, 상대분이 양소목 두셨고요. 네, 좌하기는 이제 정석 과정 중에 하나고요. 네, 지난 영상에서도 이제 나왔던 것 같은데 음, 뛰는 수가 있고요. 밀어가는 수가 있습니다. 한번 밀어볼게요. 네, 밀고 젖혔을 때 젖혀서. 네, 이건 이제 좌측 모양이 커지더라도 같이 넓혀가서 이것도 정석 과정입니다. 두 칸으로 실리적으로. 정말 과거에 많이 나왔던 정석인데 아래쪽에 이제 상대, 상대 진영이 클 때는 이렇게 두 칸 벌리는 게 유력합니다. 자연스럽게 이제 지울 수가 있다는 뜻이죠. 어, 상대분이 굉장히 속깊하시네요. 네, 금방금방 두십니다. 네, 찝어주고 뻗고 한 칸 띄어서 네, 여기서 음, 보통은 지키는 건데요. 일단 이쪽 돌, 돌이 조금 약하니까 먼저 한번 공격을 해볼게요. 젖히는 수?
마지막입니다.
네, 하나 들여다보고요. 와서 어, 일단 이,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일단은 상대분도 양쪽을 타개해야 되기 때문에 백이 굉장히 부담감이 있습니다.
둘, 하나, 하나, 둘, 셋,
네, 일단 이어주고요. 는 이제 이렇게 들여다봤을 때
하나, 둘, 셋, 넷,
끼우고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하나,
이거는 흑, 백이 조금 곤란할 것 같은데요. 형태가. 네, 이어도 이어서 일단 백이 좀 급해졌어요. 아, 그 수가 좋나요? 그 수를 제가 예상 못하긴 했는데, 네, 일단 뻗어서 네, 이어주고. 근데 그래도 괜찮습니다. 왜냐면 입구자로 이제 비상시에 연결하는 수단이 있어요. 네, 끊어주고 단수까지 쳐서 여기서 이제 백이 어떻게 두나요? 그 자리요? 그 자리는 네, 일단 하나 때려주고요. 거기를 때리면 이제 이렇게 단수 치는 수가 있죠. 이을 수가 없어요. 이으면 여기 나가서 잡히기 때문에. 어, 이거는 백이 곤란합니다. 그냥 때려도 되고 나가놓고 때려도 되고요. 나가놓고 때리는 게 더 좋네요. 그러니까 단수 치고 이어야 되는데 다시 쉬어가는 수가 있어서 이 한 방으로 지금 살기가 꽤 빡빡해 보입니다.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젖혀주고 끝나요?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하나,
네, 그쵸. 일단 끊는 수가 이제 부분적으로 맥점인데요. 요렇게 뻗어서 네, 그냥 지금 이렇게 단수만 쳐도 이렇게만 잡아도 네, 여기가 다 잡히면 끝났죠. 네, 너무 큽니다. 네, 끊고 잡아서
둘,
네, 거기를 두더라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하나, 둘, 셋,
네, 일단 입구자 한방 가고요. 네, 이렇게 치중 가는 수가 급소입니다. 네, 수상전이 백이 안 돼요. 네, 비록 위에 빵 때리면 좋지만 이게 아래쪽이 워낙 크기 때문에 네, 상대분이 견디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네, 단수 치고 때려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하나, 하나,
거의 형태가 거의 양패 같네요. 양패. 네, 이거는 백이 잡혔습니다. 네, 젖혀주고 문제가 일로 그냥 이어버리면 이게 지금 양패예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메꿔도 네, 이건 잡아서 네, 두 칸 벌리고요. 네, 이제 그쪽을 뒀는데요. 거기는 일단 무시하고 이제 큰 자리부터 둘게요. 형세 판단을 해보면 네,
하나, 둘, 셋, 둘, 셋,
네, 받아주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하나, 둘, 셋, 넷, 둘,
여기 양패가 있기 때문에 패를 버티기는 어렵습니다. 흑이. 네, 한번 잡으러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지금 상대분은 여기 붙여서 지금 사는 수를 조금 노리고 있거든요. 그 수는 이제 단수 치고 네, 호구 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체로는 못 살거든요. 아마 상대분도 이게 붙이는 수가 최선이었을 것 같은데 약간 착각한 것 같습니다. 네, 이쪽마저 잡혀버리면 이제 상대분이 이제 집이 많이 부족할 것 같아요. 백이 집이 별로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밀어주고 네, 좌측은 일단 살기만 하면 되는 상황이고요. 이런 자리 붙여서 은근히 탄력을 만들어가면 됩니다. 네, 이런 돌들은 딱 봤을 때도 탄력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쉽게 잡힐 돌은 아니고요. 이렇게 띄어서 이쪽을 먼저 끊어볼게요. 저 귀를 살려주더라도 이 중앙 주도권을 가져올 수 있으면 흑이 꽤 괜찮습니다. 네, 막아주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백이 지금 급합니다. 이 중앙도 타게해야 되고 이제 귀도 살아야 되고 정리를 잘해서 한번 이겨볼게요. 네, 지금은 무리할 필요 없습니다. 집으로 꽤 좋기 때문에 네, 결국엔 살았고요. 이제 이런 자리 뻗어서 거기까지요? 네, 일단은 일로 한번 받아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아마 막아서 이제 버티겠다는 뜻이겠죠? 상대분도 이제 끈질기게 이제 버티시고 있는데요. 네, 가만히 연결해주고 한번 중앙 전체를 한번 공격해서 잡아볼게요. 네, 이거 이제 일단 받아주고요. 이 한 점이 안 잡히는 순간 백이 곤란합니다. 거기까지 막아주면 네, 여길 뻗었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나, 하나,
네, 여기만 잡아도 괜찮죠. 네, 이렇게 해두고요. 그 다음에 네, 이 막는 자리가 가장 커 보이네요. 아, 저도 그냥 막는 게 좋았겠네요. 약간 돌이 조금 뭉쳐서
둘, 셋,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거기가 되나요? 어, 이건 아, 안 받겠습니다. 이게 사실 수가 안 나거든요. 상태가. 상대분이 뭔가 착각한 것 같아요. 이제 끼우고 이제 이 패를 노리는 건데 단수 치고 이렇게 치는 수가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네, 이건 받아주, 이건 패가 아닙니다. 이거는 이제 이쪽으로 때리는 수가 있어서 네, 먼저 단수 쳐도 되고요. 네, 여기부터 때려주고 흑이 수가 바깥 수가 너무 많아서 이제 안 받아도 될 것 같은데, 여기 단수 치고 네, 이쪽마저 접수해 볼게요. 네, 네 수 대 다섯 수.
하나,
네, 네 수 대 다섯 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한 수 손을 빼도 되네요. 네, 지금 상대분이 포기를 하셨습니다. 지금 우측은 이제 백이 수상전이 안 돼요. 네, 복귀 강의 한번 보실게요. 잠깐 대국 거절 해두고 제가 흑바둑으로 승리를 거뒀고요. 이제 초속기 대국이었는데 네, 초반에 날일자 걸침부터 스타트했고요. 예, 요즘 이제 많이 한동안 몇 년 사이에 많이 나오고 있는 정석 중에 하나입니다. 한 칸 역공 정석이고 이제 전바둑에서도 나왔던, 나왔던 것 같은데요. 그때는 제가 이렇게 뒀었죠. 이렇게 두고 붙이고, 이거는 제가 설명드렸었죠. 이렇게 둔 다음에 이제 손을 빼고 큰 자리 가는 것까지. 네, 이런 과정이 이제 가장 많이 나오는 첫 번째 과정이고요. 두 번째는 이렇게 지금 실전처럼 제가 밀어가는 수법도 있습니다. 정석은 정말 여러 가지 수법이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의 정석을 경험하실수록 여러분들이 더 높은 이제 고수의 실력이 되시는 거고요. 새로운 수를 자꾸 경험하셔야 됩니다. 밀어두고 여기까지 둬서. 네, 이것도 정석 과정이고요. 네, 하나 해두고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뭐 상대분도 크게 잘못 두실 수 없었어요. 네, 잘 두, 두시고 있는 상태였고요. 이렇게 두고, 사실 보통은 이게 사실 붙이는 게 원래는 정석인데 좌측에 흑, 흑이 지금 세력이 좋았잖아요. 이럴 땐 그냥 뛰는 게 좋습니다. 네, 그냥 뛰어, 뛰어서 이렇게 교환을 하게끔 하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나가야만 좌측의 백돌이 조금 세력에서 좀 벗어난 상태에서 타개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실전에는 이거를 붙여주니까 워낙 두터워지는 거예요. 네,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도 흑이 두텁잖아요. 이렇게 두텁게 되는 순간 흑이 백이 전투가 별로인 겁니다. 네, 실전에 이렇게 되고 왜냐면 여기까지 이렇게 되니까 흑 세력은 너무 좋아지고 있는데 백은 이제 붕붕 뜨고 있어요. 그러니까 백이 좋을 리가 없죠. 네, 그래서 상대분의 선택이 일단 뭐 극단적인 실수라고 보기엔 좀 어렵지만 이제 그래도 이렇게 그냥 뛰는 수에 비해서는 조금 안 좋습니다. 이런 붙인 수는 여러분들 두실 때 그냥 뛰는 수로 두시는 게 좋아요. 네, 근데 실전에 여기를 두고 이렇게 되니까 좀 두터워진 상태에서 제가 스타트 공격을 먼저 했고요. 여기 끼워 있는 것도 좀 실수였죠. 지금 좌측이 약하기 때문에 당장 여기를 둘 게 아니고 이걸 빨리 도망가야 됩니다. 여기를 도망가거나 아니면 이런 자리를 먼저 이렇게 응수타진을 해서 물어보고 그 다음에 도망가거나 해서 일단 여기부터 살려놨어야 돼요. 살려놨으면은 그래도 여전히 아직 어려운 바둑이었는데 이제 여기를 두고 이제 이, 이쪽까지. 그러니까 상대분 생각은 지, 당연히 지켜주면 이걸 해놓고 움직이는 게 낫다, 이제 그런 판단이었지만 뭐 받아줘도 사실 득인지 모르겠고요. 이, 여기가 두터워져서 실전처럼 이렇게 씌우는 수가 더 강력해서 지금은 이렇게 끊어봤자 어차피 아래쪽이 더 좋아서 여길 한 점을 잡더라도 아래쪽이 죽으면은 이거는 백이 피해가 훨씬 커서 이건 안 됩니다. 우측은 별거 없어요, 아래쪽에 비해서. 근데 상, 상대분이 실전에는 여기 젖혀서 이게 초강수로 왔지만 사실 제가 여기서 뭐 이렇게만 둬도 사실 백이 좀 곤란하긴 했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한번 붙여봤고 이쪽으로 이렇게 된 다음에 이제 이렇게 젖혔는데 사실 여기서도 상대분이 일단은 지금 위급한 상황이기 때문에 타개를 잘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실전에 묘하게 이걸 단수를 이렇게 딱 맞으니까 여기서 이미 곤란해졌어요. 원래 같으면 당연히 잇고 버텨야 되는데 이렇게 입구자로 연결하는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입구자로 연결되면 우측도 끊겨 있고 여기도 이어봤자 똑같이 봉쇄됩니다. 실전처럼. 그럼 여기가 다 양쪽이 다 잡혔다고 봐야 돼요. 그럼 도저히 못, 못 견디겠죠, 이게 잡히면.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여기를 붙였는데 사실 이 수가 묘수같이 보이지만 사실 크게 의미가 없는 수입니다. 네, 실전에 때리고 이제 여기를 결국에 다시 때렸지만 단수치니까 네, 이을 수가 없어요. 이으면 여기가 먼저 잡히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여기를 이렇게 굉장히 옹졸하게 상대분이 연결을 하셨는데 연결한 다음에도 문제인 게 다시 씌우니까 다시 잡혀버렸어요. 네. 실전에 붙이고 끄는 수가 최선의 버팀수지만 이 뻗는 수가 또 정확한 응징의 수라 실전에 여기를 잇는 건 안 되죠. 잇는 건 이렇게 뻗어서 전체가 잡힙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쳤지만 나가는 거는 좀 이어서 시끄러워질 수가 있어요. 형태가 끼워도 같이 이제 흑도 끌, 끊길 수가 있어서 이건 좀 시끄러워질 수가 있는데 이제 뒤로 치는 수가 역시 좋습니다. 한 점만 희생시키고 여기를 한 점을 먼저 잡아버리니까 이게 수상전 자체가 이제 백이 안 되는 겁니다. 네, 실전에 뻗고 이제 잇고 이제 이 들여다본 수가 결정납니다. 네, 실전에 때렸지만 여기를 두고 이제 이렇게 둬서 이 형태는 지금 양패 형태로 지금 백이 잡혔어요. 실전에도 패진행이 좀 나왔지만 여길 실전에 팻감을 쓰고 뭐 이런 자리를 때려도 이제 이었을 때 양패입니다. 네, 때리면 이제 이쪽을 때리고요. 다시 여기 때려도 다시 때려서 때려서 이제 양패로 죽고요. 그렇다고 뭐 여기를 메꿀 시간이 없죠. 흑이 먼저 때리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 이 결과는 지금 백이 잡혀 있는 형태예요. 네, 그래서 아마 상대분이 이제 이 패를 패라고 생각하고 여기를 붙였지만 이것도 자체적으로는 정말 대학수 패감이에요. 네, 이 패감이 이렇게 되고 이렇게 잡혀진 다음에 여기까지 두 칸 벌려서는 아래쪽도 너무 크게 잡히고 좌측까지 다 이제 뻥뻥 뚫려서는 도저히 백이 집으로 따라갈 수 없는 바둑이 되었습니다. 네, 이후로도 조금 많이 진행됐지만 이제 흑이 격차를 이제 열 집에서 스무 집 이상 차이로 계속 이렇게 유지를 시켜서 잘 안전하게 승리를 거뒀고요. 네, 이, 이 대국편은 여기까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제 영상 좋으셨다면 이제 구독과 좋아요, 네, 댓글까지, 댓글까지 많이 남겨주시고요. 제 영상 보시면서 더 많은 영상 보시면서 더 기-, 단기간에 기력 향상 많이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 채널 회원 정회원 멤버십 회원 가입해 주셔서 더 많은 영상 보시면서 더 이렇게 빠르게 더 유단자까지, 높은 유단자까지 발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